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주께서 밝히신 작은 촛불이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 그 빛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온 누리에 비추게 하소서. 이 고요함이 깊이 번져갈 때 저 가슴 벅찬 노래 들리네. 다시 하나가 되게 이끄소서. 당신의 빛이 빛나는 이 밤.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십이월입니다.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오신 날을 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날입니다. 저기 우리 트리가 있습니다. 한번 뒤를 돌아보시면, 들어오시면서 보셨어요? 저희 집에도 트리가 있고 또 크리스마스 하면 선물도 기억나고요. 예. 예전에 제가 아, 정말 저희 아들 이제 기찬이 나이 또래쯤 될 때 그 밤늦게 크리스마스 준비하느라고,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예. 아, 이거 참, 이 서울 분들하고 이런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까 참 이거 마음이 어렵습니다. <laughs> 버스도 안 다니는데 그 크리스마스 그거 준비하겠다고, 아, 밤에 밤에 그 교회에서 저녁 먹고요, 늦게까지 연습하고 막 성극 연습하고, 그 밤늦게 막 하면 그 열 살짜리 꼬마가 그 막 밤에 막 무서워가지고 막 <laughs> 집에 가면서 막 예수 이름으로 <laughs> 예수 이름으로 하면서 막, 막 갔던 기억이 있고요. 특별히 저희 집이 그 시골의 대나무 집이었어요. 지금도 기억나는 게 그 바람 불면 대나무가 팍 흔들리면 막 정말 귀신이 나오는 것 같고 막 무서워가지고 골목에 막 그 불도 없고 그런 까맸어요. 또 시골에는. 아, 지금 크리스마스에 대한 추억이 진짜 진합니다. 예. 우리 아이들에게도 참 그런, 그런 게 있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요. 여러분은 십이월을 맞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어, 말씀을 전해야 되겠다 어, 라고 생각한 것이 올 한 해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던, 네, 한, 한, 한 해로 여러분 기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다 못 읽으셔도 되지만, 예, 한 해 동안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읽어내려고 힘쓰고, 아, 뜨고 못한 것 때문에 자책하고, 예, 그랬던 한 해로 이천이십일 년이 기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백십구 편의 말씀을 제가 그런 한 해에 우리가 왜 말씀을 그렇게 담아내어야 하고 그렇게 우리가 읽어내려고 힘써야 되고 이 바쁜 삶의 와중에 힘겨운 이 코로나 시대 와중에 왜 우리가 말씀에 집중해야 되고 하는 것들이, 예, 왜 그래, 그래야만 그런 생활을 우리가 삶을 살아야만 하는가를 어떻게 보면 이 십구 편이, 예, 백십구 편이, 시편 백십구 편이 대변하고 있는 말씀이라는 뭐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여러분 그 백십구 편 중에 말씀을, 예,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읽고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예. 어, 첫 편, 첫 번째 백십구 편의 말씀을 먼저 한번 이야기를, 말씀을 쭉 드려보면, 어, 우리에게 한글이 기역부터 히읗까지 있듯이 히브리어도 알렙부터 타우까지 이렇게 열두 개의 예, 예, 문자가 있어요. 그 문자에 알레프부터 타우까지 그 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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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자를 어, 스물두 개인데 그 스물두 개 한자 그 한 문자에 여덟 개의 그 행을 이렇게 붙여서 시를 쓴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문자를 가지고 이 백십구 편을 만들었습니다. 예. 무엇에 대해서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백십구 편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일컬어지는 그 모든 단어들이 다 등장합니다. 예.
토라, 뭐 제가 여기 써왔는데 히브리어로 이렇게 다 쓰여진 것들이 하나도 빠짐없이 다, 아, 거의 뭐 하나도 빠짐없는 것 같아요. 토라, 말씀이라고 하는 타바르, 뭐 규례, 미슈파림, 뭐 이렇게 해가지고 또 있습니다. 뭐 계명들, 율례, 법도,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일컫는 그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인 그 하나님의 말씀을 모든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문자를 사용해서 그 말씀을 찬양하고 있는 시가 바로 백십구 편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만으로도 얼마나 은혜스럽습니까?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문자를 사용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우리가 표현하고 찬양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백십구 편은 그걸로 끝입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 그 문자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수 있고 읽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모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특별히 이 백십구 편에 그 스물두 개의 문자를 사용해서 각 그 문자마다 여덟 개씩, 아, 여덟 행으로 이렇게 사용되어진 모든 시편 중에도 오늘 제가 구십칠 절부터 백사 절의 말씀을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었던 것은 두 가지의 단어가, 예, 어, 나누고 싶어서입니다. 멤이라는 단어로 사용되어진 이 구십칠 절부터 백사 절의 말씀 가운데서 여러분들과 오늘 나누고 싶은, 어, 두 가지의 단어는 읊조림입니다. 첫 번째는 읊조림. 읊조림이라고 해서 그게 읊조리다, 중얼중얼하다는 뜻일까? 를 처음엔 생각했습니다. 근데 단어를 깊이 묵상해보니까 meditate라는 단어가 있고요, thinking이라는 단어가 있고요, 예, 어, pondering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여기에는요, 어떤 의미가 있냐면 깊은 생각, 묵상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예, 오늘 이 구십칠 절부터 백사 절의 말씀을 여러분 오늘 하루 마음에 새겨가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깊이 묵상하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분 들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왜 읽어야 하는가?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읊조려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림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면서 왜, 왜 그러해야 되는가를 자기의 삶 가운데서 나타난 이 읊조림의 그 놀라움들을 우리에게 표현하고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우리를 지혜롭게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노래로 운율을 붙여서 시편으로, 시로 이렇게 지어냈지만 이 말씀을 마치 우리가 명령, 명령어구나 혹은 이야기로 우리에게 써내려간다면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려 보아라. 깊이 그 말씀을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묵상하고 또 깊이 너희의 삶 가운데 생각해 보아라. 그러면 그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의 삶 가운데서 지혜로, 명철로 너희에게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어떤 지혜냐, 어떤 명철함이냐, 다른 것은 다 제외하더라도요. 여기에 보면 이 지혜로움도 최상급으로 쓰여지고 있어요. 최상급으로. 최상급의 지혜로. 예. 나중에 이게 한 가지 더 단맛, 맛에 대해서도 설명할 텐데 여기에는 최상급으로 다 사용되어지고 있어요. 예. 그 어떤 지혜보다도. 여러분 어떤 지혜를 원하십니까? 예, 오늘 여기서 한 가지 예, 묵상해 보고자 한다면 지혜는 여러분 대적들보다 뛰어난 지혜가 우리에게 있게 된다는 이 은혜가 여러분 안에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읊조리, 깊이 읊조리는 삶이 우리의 가운데 있게 되면 그 말씀이 우리의 대적들보다도 우리를 지혜롭게 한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면 우리의 대적들보다도 우리가 지혜롭게 된다. 지난주 목사님이 빌립보서 말씀을 마치면서 마지막 말씀을 하시면서 아직도 제 머리가 안에 꽉 우리가 받은 복음은 실제적이며 구체적이다. 실제적인 것이다. 진짜다. 이 말씀이 마음에 꽉 닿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진짜입니다. 실제적인 거예요. 그냥 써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시편 기자가 자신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렸을 때에 이 시편 기자, 오늘 이, 이 시를 써내려갔던 이 시인의 삶 가운데 그 수많은 대적들을 그 대적들을 맞이하는 자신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그 말씀을 통해서 그들보다도 조금 지혜롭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고 오늘 시를 써내려. 여러분, 성경에서 우리의 대적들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우는 사자와 같이 마치 우리를 삼킬 자를 두루 찾는다 그랬어요. 우리 대적이. 여러분, 정말 지혜가 필요한 세대 아닙니까? 다 끝난 것 같았어요. 다 끝난 것 같았어요. 그래서 다 with 코로나라 그러고요. 이제 백신 맞으면 다 괜찮은 줄 알았어요. 정말. 이게 웬일입니까? 너무 또, 또 왜 교회고, <laughs> 목사님, 왜 또 목사님 부부예요? 잠언 일 장 십 절 말씀부터 십사 절, 어, 십 절부터 뒤로 가면 십 절의 말씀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읽어드릴 텐데요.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이렇게 지혜로 가르치십니다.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깰지라도 따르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세요. 그리고는 그 악한 자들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 마치 우는 사자와 같이, 어, 우는 사자, 배고픈 굶주림에, 어, 그 막 이렇게 먹, 먹이를 찾아서 그렇게 우는 사자가 마치 삼킬 것을 찾는 것처럼 우리의 대적들이 우리를 그렇게 침범하는 그 대적들의 모습을 그 악한 자들을 따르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악한 자들의 모습을 우리에게 잠깐 보여주시는데 십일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대적들의 모습이 어때한지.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와 함께 가자. 우리가 가만히 엎드렸다가 사람의 피를 흘리자. 죄 없는 자를 까닭 없이 숨어 기다리다가 스올같이 그들을 산채로 삼키며 무덤에 내려가는 자들같이 통으로 삼키자. 우리가 온갖 부하를 얻으며 빼앗은 거로 우리 집을 채우리니 너는 우리와 함께 제비를 뽑고 우리가 함께 전대 하나만 두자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의 대적들의 모습이 여러분 조금 그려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따르지 말라라고 하는 우리를 향하는 그 악한 이들의 모습들이 여러분 조금 떠오르기를 바랍니다.
막 우는 사자가 우리의 대적들이 막 으르렁 으르렁 그러면서 다가오지 않아요. 그러면 절대 먹이를 못 먹습니다. 자기가 배가 고프고 우는 사자일수록 어떻게 합니까? 더 숨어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의 대적들이 그렇다니까요. 가만히 숨을 죽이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 곳곳에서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는 그 순간, 그 생각들, 그 마음들, 그 순간에 가만히 숨죽이고 있다가 우리를 꾀는 거예요. 자기들과 함께 피를 흘리는 곳에 또 재물을 쌓아두는 곳으로 같이 하자고. 마치 그것이 옳은 것인 것처럼 우리에게 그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대적들보다 지혜로울 수 없어요. 그것들을 다 대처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그러한 우리를 향해 오는 그 대적들보다 우리를 지혜롭게 만들 수 있다. 무엇으로 우리를 향하는 그 대적들을, 대적들보다 우리를 지혜롭게 해서 우리가 그 순간을, 그, 그 모멘텀, 그 순간 이겨낼 수 있게 할까요? 백신만 맞으면 됩니까? 지난주 목사님 그러셨죠. 우리에게는 없다니까요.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이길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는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러할 그 어떠한 것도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스스로 하려고 하면 할수록 더 우리를 숨어 기다리던, 우리를 숨어 삼키려고 하던 그들의 발목이 잡혀서 그들과 함께 피를 흘리는 자리에 있게 되며 그들과 함께 불의한 재물을 쌓는 곳에 우리의 발걸음이 있게 됩니다. 요즘 티비를 틀면 다 먹는 것밖에 안 합니다. 아니, 여행을 갔나 싶었는데 결국은 뭐, 뭐 하는 거냐면 그 여행 가서 먹는 거 소개하는 거예요. 뭐가 맛있는지 그거 소개하더라고요. 아, 그 최근에 가장 부자된, 갑자기 부자된 사람 모르겠습니다. 어, 백씨 아저씨 아닐까 생각돼요.
예전에 제가 지금 한 십, 벌써 십 년 된 것 같아요. 그, 어, 용산 구청 세무서가 있어요. 구세무서가 있는 데가 거기 어디냐면 삼각지로 넘어가는 이 육교 밑에 있거든요. 어떤 청년이 그 집에 맛있대요. 짬뽕이 맛있대. 짬뽕이. 짬뽕이 맛있대. 갔는데 그 반점 이름은 홍마 반점이에요. 홍마 반점. 저는 처음에 아무것도 몰랐어요. 갔는데 정말 조그마한 구멍가게야. 그 육교 밑에 완전 구멍 그 가게 갔는데 뭐 사람이 줄을 엄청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친구 이제 청년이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 백씨 아저씨가 홍콩 반점이라는 한 거예요. 홍콩 반점이나 마카오 반점 아세요? 하나는 홍콩 반점은요, 짬뽕을 전문으로 만들고, 마카오 반점은 뭐냐면 짜장면을 만들어요. 두 개를 합한 그 반점이 홍마 반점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 이름이 홍마 반점. 홍콩 반점과 마카오 반점 두 개의 그 본점이 거기 있었어요. 완전 다 허물어진데 진짜 정말 콩 문도 이렇게 한 사람이 들어갈. 그런데 거기로 줄을 엄청 서 있더라고요. 예, 여러분이 유명한 <laughs> 홍콩 반점의 시작점이 거기 있었어요. 제가 거기를 갔었는데, 아, 얼마나 이 아저씨가, 그죠? 그냥 옆에 있는 그 땅을 사서 지금 가면 그 본점을 빌딩을 지었어요. 거기서 이제 그 이 요리사들을 이렇게 그 조리사들을 거기서 이렇게 배출을 하고 막 훈련을 시키고 하더라고요. 사람이 가장 필요한 요소들 중에 우리는 의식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근데 뭐 의복도 그렇고요. 예. 주거도 우리에게 중요하지만 참 이 먹는 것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굶주림. 예. 오늘 본문에서 또 한 가지 이 읊조림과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단어가 있다면, 꼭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단어는 하나님의 말씀은 단맛입니다. Sweet. 그 중에 또 제가 그러죠. 최상급으로 써요. Sweetest. 가장 단맛. 그 무엇으로도 바꿀 수 없는 단맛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계시록 말씀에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말씀을 보이시면서 갖다 먹어버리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요한이 그것을 먹었더니 내 입에는 단데 배에는 썼대요.
저는 오늘 이 송이꿀보다도 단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입에도 그 무엇보다도 단 말씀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깊이 생각, 왜 달다, 송이꿀보다 더 달다라는 표현을 했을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깊이 읊조림만이 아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오베이, 순종할 수 있는, 지켜낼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먹어야 단지 쓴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먹으셔야 됩니다. 먹는다라는 표현은요, 입으로 중얼거리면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머리나 마음으로 깊이 묵상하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게 되어서는 단맛을 느낄 수가 없어요. 이것이 실제적으로 내 삶 가운데에 나를 집어삼키려고 하는 대적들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그 악한 길을 따르지 않는 그 순간을 맛볼 때라야 그것이 단맛인지 쓴맛인지 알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다빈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우리 말씀을 많이 읽었던 적게 읽었던 여러분, 우리가 읽는 한 해로 보냈습니다. 어떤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에 새겨지며 어떤 말씀이 지금 떠오르십니까? 그 말씀에 진짜 진짜 송이꿀보다도 단맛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읊조림과 단맛을 노래하는 오늘 시인의 노래를 우리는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이 시인은 주의 계명이고 말씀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받았습니다. 한 가지 더 우리가 읊조려야 할 말씀, 우리의 삶 가운데서 단맛으로 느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을 한 가지 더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으로 찾아오신 주님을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백십구 편의 말씀을 오늘 신약의 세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분 연결시키면 거기에서 빠짐없이 등장하는 이름이 이 십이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요한복음의 말씀에 주님이 무엇으로 오셨습니까? 여러분, 말씀으로 오셨어요. 그분이 삼십삼 년 살아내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에게 살아내신 그 모습이 바로 우리가 살아내어야 될 말씀이요, 우리에게 그 무엇보다도 단맛으로 안겨줄 그 삶이 그 주님의 삶입니다. 오늘 시인이 노래한 읊조림과 이 단맛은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얼마만큼 얼마만큼 주님을 생각하고 또 주님을 닮으려는 삶을 살아내는가인 것입니다. 오늘 저는 기원의 말씀으로 마태복음 오 장의 말씀을 여러분들과 나누었습니다. 이 오 장의 말씀은 제가 정확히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이 말씀을 오십 절까지 제가 다 외웠던 말씀. 그런데 그때는 무슨 뜻인지 잘 몰랐어요. <laughs> 사탕 준다고 하니까 외웠고요. 상 준다고 하니까 열심히 외웠어요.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주님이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오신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싶으십니까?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으로 오신 그 예수님처럼 살려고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묻어낼 때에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그 어떤 단맛보다도 우리의 삶을 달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 어떤 맛있는 음식보다도 우리의 입에 맛나게 되는 거예요. 아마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까지 다 이제 다 읽어 가시나요? <laughs> 아니, 아니 중간에 멈추셨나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고 있느냐, 생각하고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상황을, 내 순간을, 내 대적들을 이기게 하는 말씀인 줄 내가 믿고 그 말씀을 내가 생각하고 있느냐.
그리고 주신 그 말씀을 내가 얼마나 내 삶 가운데, 내 발걸음 가운데 단맛으로 여기고 그 무엇보다도 나의 삶을 풍성하게 할, 나를 달콤하게 만들 말씀으로 내가 기억하고 그 말씀을 내가 지켜내고 있느냐. 예전에 어떤 목사님이 자랑하셨어요. 성경 백독 했다. 예전에 그래가지고 필사바람이 불어가지고 성경 얼마나 썼는지 모르는데 저도 장가 가겠다고 열심히 썼어요. 저희 장모님이 막 이렇게 필사 성경 보내주셔가지고 열심히 썼어요. 장가 한번 가보겠다고 마음에 들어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읊조리고 그 단맛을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맛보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말씀으로 이 십이월, 아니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신 그 예수님을 기억하시고 그 예수님의 삶처럼 살아내려는 그 수고와 애씀과 힘씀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이천이십일 년의 십이월, 또 여러분의 남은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